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7장 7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7장 7절에서 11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아멘. 어제는 이스라엘 온 족속이 미스바에 모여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같은 이방신들을 제거하고 여호와만을 전심으로 섬기기를 결심한 그런 장면까지 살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여호와의 임재와 영광의 상징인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에 돌아온 후에 이제 이스라엘의 마음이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그래서 비로소 하나님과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그런 관계가 회복되는 장면까지 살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주도했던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사사요 제사장이요 선지자로서 그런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런 지도자로 등극하게 된 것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미스바에서 이렇게 내적이고 외적인 그런 회개 운동이 벌어지고 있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것은 블레셋 사람들이 미스바에 이렇게 이스라엘 온 족속이 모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올라온 사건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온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여 있는지를 알게 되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이스라엘의 전 민족이 이렇게 모이는 거니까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에게 이 소식이 어떤 식으로든지 전해졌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소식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이렇게 군대를 소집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했던 이런 것을 고려해 볼 때 미스바에서의 이런 집회가 하루 이틀 사이에 잠깐 동안 일어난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군대를 동원해서 오려고 하면 기간에 따라서는 굉장히 더 긴 시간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제 부분만 보면 미스바에서의 그런 집회가 하루 사이에 일어난 일들처럼 이렇게 묘사되어 있지만 결코 하루 정도의 기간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합리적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이것은 앞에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을 했던 사장에서 아벡에서 그리고 에벤에셀 두 곳에서 전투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전쟁을 하는 것인데, 이 세 번의 전쟁의 상황과 상황이 서로 대조되고 있는 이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앞에 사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처음에는 패배, 아벡에서 전투에서 패배하니까 4,000명이 죽으니까 이제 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지 않습니까? 언약궤를 가지고 왔을 때 이스라엘은 환호하고 블레셋 진영은 그 환호 소리를 듣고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두려워했던 블레셋이 오히려 전쟁에서 승리를 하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이스라엘이 이제 블레셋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두려워했던 이스라엘이 결국 승리를 하게 되는 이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되는 거죠. 한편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일반적으로 신앙생활과 관련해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반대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여기서도 또 보게 됩니다. 즉 이스라엘이 오랜 우상숭배 죄를 회개하고 전심으로 여호와만을 섬기기로 결심을 했으면 우리가 기대하는 다음 스텝은 이스라엘이 블레셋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어떤 평안이 찾아오는 것, 삶이 평탄한 삶이 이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가 기대하는 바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반대로 구원과 평강이 아니라 전쟁과 같은 시련이 찾아왔다라는 거죠. 이것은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히스기야가 또 요시야 왕이 모든 일을 충성한 후에 히스기야 같은 경우에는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요시야 왕 같은 경우는 그런 종교개혁을 한 후에 죽게 된단 말이죠.
이런 상황과 똑같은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겉으로 보면 본질적으로는 동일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마치 이 천로역정에서도 크리스천이 그 말씀을 듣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이라는 사실들을 깨닫고 이 자기가 속한 이 세상이 멸망할 것이다, 심판받아 멸망할 것이다라고 하면서 알고 빨리 그 심판에서 벗어나려고 막 몸부림치면서 가족들을 뿌리치고 막 그렇게 자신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천성을 향해서 그렇게 순례의 길을 떠나지 않습니까? 근데 떠나는데 가다가 결국은 어떤 수렁에 빠지지 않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수렁에 빠져서 다 죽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졌던 그 수렁에 빠지게 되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새롭게 하고 이제 내가 이런 그 느슨한 그런 영적인 생활을 이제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마음을 새롭게 하고 새로운 그런 출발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을 때 오히려 시련이 찾아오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이제 그런 것을 지금 이 상황도 그런 상황과 똑같은 거죠. 그런데 바로 그런 시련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롭게 마음을 다지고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그런 시련이 찾아오는 이런 것은 우리의 신앙을 확인하려고 하는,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한 그런 통로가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즉 이스라엘이 전심으로 하나님만 섬기기로 했다, 이 얘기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했다, 이 얘기는 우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겠다, 이런 신앙의 결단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이들이 나만 그렇게 의지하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테스트하는 그런 기회인 것이죠. 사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이런 위기를 만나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결단을 하고 내가 이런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이렇게 섬기기로 결단을 했는데 왜 이런 어려움들이 나한테 찾아오는가라고 하면서 원망하고 그 결심을 다 팽개쳐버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라고 하면서 원망하고 그냥 주저앉아 버리기가 쉬운데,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그 하나님을만 의지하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런 시련을 통해서 말이죠. 따라서 하나님께 우리가 어떤 선한 결심을 하면 곧장 우리의 삶이 평탄해지고 우리가 원하는 삶이 펼쳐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대개의 경우에는 그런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그런 새로운 결단을 시험할 수 있는, 시험하고자 하는 그런 시련과 고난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할 것인지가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속에서도 그런 시련이 찾아와서 우리가 낙심하고 막 원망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일어나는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발휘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가는 거예요. 바로 그 장면을 우리가 여기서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블레셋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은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한 것은 사무엘에게 자신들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서 자신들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이 이스라엘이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을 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런 시련이 찾아왔지만 하나님이 자신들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있고, 또 홍해 앞에 서게 됐던 이스라엘이 그런 많은 이적을 경험하고 거기까지 오게 되었는데 애굽 군대가 뒤에 막 쳐들어올 때 그들이 취한 게 뭡니까? 모세를 향해서 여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당신이 빨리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를 이 위기 가운데서 건져달라고 기도해달라고 이렇게 부탁한 게 아니잖아요. 그들은 오히려 모세를 원망하고 매장지가 부족해서 우리를 이렇게 바다에서 빠져 죽게 하려고 우리를 이끌어왔냐고 하면서 막 그렇게 원망을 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사무엘을 원망하지 않고 지금 이 블레셋이 쳐들어올 것을 모르고 우리를 이렇게 미스바에 모이게 했느냐 이렇게 원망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사무엘에게 간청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을 여호와와 자신들 사이의 중보자로 인정하고 그가 쉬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셔서 능히 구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발로인 것이죠. 즉 이들은 이런 시련이 찾아왔을 때 새로운 결단을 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시련이 찾아왔을 때 앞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처럼 원망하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믿음을 발휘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금식하면서 회개하고 있는 중인 그들은 전쟁에 대해서 아무런 대비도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실상 이 13장에 이 가서까지 사울 왕 때까지도 이스라엘은 철로 된 무기를 거의 갖추지를 못했어요. 뒤에서 나오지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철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기를 만들까봐 이 철을 다루는 대장장이 이런 사람들은 다 블레셋에서 와가지고 농기구도 블레셋까지 와가지고 농기구를 벼리고 이런 일들을 하게 했단 말이죠. 따라서 이 미스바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원래도 이 철로 된 무기가 없는 터인데 더더군다나 이 전쟁을 위해서 모인 게 아니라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이 회개를 위해서 미스바에 모였기 때문에 전쟁에 대한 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그런 상황에서 사무엘을 원망하지 않고 이렇게 사무엘을 향해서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이런 모습은 그런 상황에서 자신들을 구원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란 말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떻게 보면 철저한 무기력한 상황이잖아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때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테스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단 말이죠. 따라서 여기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이 미스바 이 회개 집회를 통해서 정결하게 되고 그들의 신앙이, 그들의 믿음이 한결 높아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이 두 번의 전쟁이 있었잖아요. 4장에서 아벡에서 전투도 거기에서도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라고 이런 모습이 보이지를 않았었어요. 그리고 그 뒤에 언약궤를 가지고 이런 장면도 여호와 하나님만을 순수하게 의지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언약 미신적인 믿음을 발휘했던 것에 불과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달라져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자, 이런 간청에 사무엘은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여호와께 부르짖자 여호와께서 응답하십니다. 번제는 제물을 온전히 불에 태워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제의 이 신학적인 의미는 이 번제가 제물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그 번제를 전체 다 드린다라고 하는 거는 그 제사를 드리는 제사자가 자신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헌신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번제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 하나님께만 헌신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그런 발로로 이렇게 번제를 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번제를 드리자 이 하나님께서 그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한편 여기서 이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제사장은 레위지파 안에서도 아론 계열의 이 가문 사람들만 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은 아론 계열의 레위지파 사람이 아니에요. 레위지파 사람이긴 하지만 아론 계열의 사람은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당시 이 엘리 제사장이 죽고 또 홉니와 비느하스 그 제사장도 죽었지만 엘리 가문은 다 그 아론 가문에 속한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정식 그런 제사장 가문이었죠. 어쨌든 이렇게 엘리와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긴 했어도 이 아론 계열의 제사장이 다 사라진 게 아닙니다. 솔로몬 왕 때도 이 엘리 가문의 그때 그 엘리 가문의 제사장이 솔로몬 왕 때까지 대제사장이었어요. 아비아달이라고 하는. 아비아달이 솔로몬 때 그 아비아달이 대제사장이었는데 그게 이제 사독으로 대체가 되죠. 그런데 그때까지도 이 엘리 가문의 이 자손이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사독도 아론 계열의 대제사장이어서 사무엘이 이렇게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의 임무를 수행할 때도 이 아론 계열의 제사장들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제사를 이렇게 제사장을 도와서 섬기는 사람이 레위 지파 사람인데, 사무엘이 그 레위 지파 사람인데 지금 여기서는 제사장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을 보면 율법의 규례에 어긋나는 이런 장면이죠. 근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이거는 이 사사시대와 왕정시대의 전환기의 특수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에게 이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허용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의 제사와 기도에 응답하시고 번제를 드리는 중에 올라온 블레셋에게 큰 우레를 발해서 그들을 어지럽게 해서 이스라엘 앞에서 패배하게 하십니다. 블레셋의 입장에서 보면 이 미스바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치러 온 이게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절호의 이스라엘을 전멸시킬 수 있는, 더 이상 그들이 자신들에게 도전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혀 전쟁에 대비되지 않은 사람들이 다 미스바에 모여 있으니까 이거는 완전히 그냥 이삭 죽기 하는 듯이 그냥 이스라엘을 쳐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들은 전혀 전쟁에 준비가 되지 않은 이스라엘이 다 한 곳에 모여 있으니까 이건 뭐 블레셋 입장에 보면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의 그런 율법 규정 중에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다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그렇게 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의 전국에 있는 이 사람들이, 남자들이 다 그렇게 모여서 3대 절기에 모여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했을 때도 똑같은 상황이죠. 그렇게 전국에서 예루살렘에 모이게 되면 그 변방에 있는 그 주변 나라들은 그 소식을 다 알았을 것이고 그때 완전히 이스라엘을 침범할 수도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이지 않습니까? 지금 미스바에 모여있는 상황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그 3대 절기를 지키는 때 하나님이 그들을 이스라엘을 지키심으로 인해서 이 이방이 쳐들어오지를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미스바에 이 모여있는 상황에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는 항상 어떤 전술 전략을 짜고 전쟁을 치르는 것 아니겠어요? 근데 이스라엘의 그 상황을 보면서 블레셋이 계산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들이 분명히 계산한 것은 저들이 전쟁을 전혀 준비하지 않은 채 그렇게 무방비 상태로 미스바에 모여있다. 이것은 바르게 보았지만 그들이 계산을 하지 못한 게 있는데 바로 자신들의 그 신을 다곤을 머리와 손발을 깨뜨리고 그 앞에 엎드리게 했던, 그리고 독종이 일어나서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죽게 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계산하지 못했던 겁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큰 우레를 발하셔서 그들을 패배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고 만물의 창조주로서 만물이 그에게 복종합니다. 그래서 암소도 한 번도 수레를 매보지 않았던 암소가, 모성애에 끌고 있는 그런 암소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20km가 넘는 그 길을 그렇게 곧장 찾아가는 그런 일들도 하나님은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연 만물을 하나님이 다 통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큰 우레를 발하셔서 이 원수들을 흩으시고 그들을 혼비백산해서 흩어지게 하시는 일들을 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이 미지의 삶을, 그리고 그 삶 앞에서 한없이 무기력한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삶을 소망 가운데서 직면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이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당신의 백성을 하나님은 결코 부끄럽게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우레를 통해서 어지럽게 하시자 이스라엘은 용기를 내어서 그들을 추격해서 벳갈 아래 이르기까지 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벳갈이 어디인지는 정확한 장소는 모르지만 이 미스바 남서쪽으로 약 13km 떨어진 어떤 지역인데 오늘날 거기가 어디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미스바가 정확한 위치가 잘 이렇게 정확하게 추정할 뿐 정확하지 않은 것 때문에 이 벳갈도 역시 정확한 위치는 알 수는 없습니다. 한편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제대로 무장조차 하지 못한 이스라엘이 이 철제 무기로 무장한 블레셋을 이렇게 쳐서 벳갈까지 그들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쳤던 것은 그날 승리가 매우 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백성들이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 때문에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얻은 승리이기 때문에 이 승리는 믿음의 승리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회개와 그 뒤에 이어진 시련, 그리고 그 시련 속에서도 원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전심으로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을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이것이 오늘 우리 이 짧은 본문 속에서 보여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그렇게 전심으로 하나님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셔서 전심으로 자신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능력 베푸시기 위해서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 맞아 떨어졌던 것이죠. 우리가 이 하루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의 삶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아침에도 기도 가운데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전심으로 여호와만을 신뢰하고 여호와만을 섬기기로 이렇게 결심을 했는데 바로 이어서 어떤 구원과 평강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시련이 찾아오는 이 상황 앞에 그들이 원망하지 않고 그 상황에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런 모습, 믿음의 모습을 보였을 때 하나님이 그들의 그 믿음이 부끄럽지 않은 믿음임을 드러내셔서 블레셋에 승리하게 되는 이 장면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경우에 이런 삶의 패턴들을 직면하게 되는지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오히려 걱정거리와 염려와 근심거리로 해결되지 않은 채 여전히 그렇게 남아있거나 또는 예기치 않았던 그런 어려움들이 찾아오는 그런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얼마나 낙심하고 원망하기 쉽습니까? 그런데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우리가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그 시련을 통해 그런 것을 테스트하시는 것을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런 속에서도 낙심과 원망으로 그런 새로운 결단을 포기하고 처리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그때 우리가 할 수 없는 바로 그때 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결코 부끄럽게 하지 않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그래서 하루하루 하나님과 지나가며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가는 그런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그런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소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